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는 여기 이렇게 서 있는 아름다운 나무들보다 더 아름다운 인성의 나무인 것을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네.
여러분들 참 좋으시죠? 좀 더 진작 이러한 시간들이 마련됐으면 더 좋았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나 아름다운 그러한 시간, 또 장소, 또 우리 함께하는 성도님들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이 자리에 우리 주님께서 함께하심을 확신합니다. 우리 조금 전에 본문의 말씀 창세기 1장 31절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이 지으시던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어떻게 좋았더라? 심히 좋았더라. 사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다음에 6번의 좋았더라라는 말씀을 하십니다. 빛이 있으라 하신 다음에 좋았더라 말씀하셨고, 땅이 일어난 다음에 좋았더라 말씀하셨고, 채소와 각기 종류대로 열매 맺는 나무들이 만들어진 다음에 좋았더라 하셨고요. 또 주야를 주관하는 낮밤이 있게 하신 다음에 좋았더라 하셨고요. 그 다음에 땅의 짐승들, 육축들을 보시고 좋았더라 하셨습니다. 이렇게 6번을 하시고 마지막 7번째, 이제 모든 창조물을 다 마친 다음에 뭐라고 이번에는 말씀하셨어요? 뭐가 더 들어갔습니까? 심히 좋아. 왜 심히가 들어갔을까요? 그렇죠. 정답입니다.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과 같은 아담과 하와를 만드셨기에 그들을 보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어진 인생을 보시고 심히 좋았더라. 여러분들 옆에 분 한번 보시면서 심히 좋았더라. 이 하나님의 마음처럼 한번 해보십시오. 아니 근데 왜 신경질을 내세요? 심히. 네. 정말 하나님께서 인생을 만들어 놓으시고 너무나 좋으셔서, 그냥도 안 해요. 너무 좋으셔서 심히 좋았더라. 그게 인류의 최초의 인생이었던 아담과 하와였습니다. 그런데 조금 전에도 여러분들 보셨듯이 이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이 나무, 숲, 이것도 좋았지만은 그리고 지금도 좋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들 벌써 물린 분 계실 거예요. 저도 벌써 지금 팔등을 볼록 튀어나왔죠. 해필이면 심히 좋았더라 하고 모든 창조를 완성했는데 하나님이 모기도 만드셨을까요?
모기도 만드셨을까요? 만드셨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그 모기가 사람을 이렇게 피 빼먹는 모기로 만드시진 않으셨을 거예요. 근데 왜 이 모기가 여러분들의 팔등을 물까요? 뭐가 들어와서요? 죄가 들어왔어요. 죄가 들어온 이후 이 좋았더라라고 하는 것은 급격히 무너지고 맙니다. 그래서 창세기 6장에 보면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관영함과 그 마음의 생각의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땅 위에 사람 지으심을 한탄하사. 아니, 조금 전까지 심히 좋았더라 하셨는데 이제는 한탄하사 마음에 근심하시고 가라사대 나의 창조한 사람을 내가 지면에서 쓸어버리되 사람으로부터 육축과 기는 것과 공중의 새까지 그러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지었음을 한탄함이니라 하시니라. 왜 이렇게 됐습니까? 죄가 이 땅에 들어와서 그래요. 재미있는 크리스찬 유머 가운데 이런 얘기가 있어요. 하루는 하와가 잠을 자고 일어났더니 아담이 곁에 없는 거예요. 아담이 곁에 없어요. 그래서 가만 보니까 지난 저녁에 옆에서 잔 것 같질 않아요. 누가요? 아담이. 그래가지고선 이제 아담이 느지막하게 해가 다 떴는데 그때서 나타나는 거예요. 어디 갔다 오느냐? 아, 나 좀 잠깐 좀 뭐 친구 좀 만나고, 친구가 있었는지 모르지만 당신 어떻게 외박을 할 수 있느냐고, 딴짓하고 온 거 아니냐고. 하와가 아담을 막 몰아치웠습니다. 그랬더니 아담이 하는 얘기가 뭐냐면, 아니, 이 땅에 여자 당신밖에 누가 있냐고. 아니, 어디 가서 딴짓을 하느냐고. 그리고서는 그날 밤 잠을 자는데 아담이 갑자기 옆에가 따끔따끔해요. 눈을 싹 떠보니까 하와가 자기의 이 옆구리에다가 손을 집어넣고 있는 거예요. 누가요? 하와가. 뭐 하고 있는 거예요? 갈빗대를 세고 있는 거예요. 아직도 이해 못한 분들이 많아요. 이게 갈빗대가 제대로 숫자가 돼 있는지 세고 있더라 말이에요. 딴 여자가 만들어졌는지. 죄가 들어오면 이렇게 됩니다. 죄가 들어오면 그 아름답고 심히 좋았더라가 이제는 한탄하셔서 쓸어버리고 마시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어차피 죄가 이 땅에 들어온 다음에 하나님은 쓸어버리시는 일을 하십니다. 그게 뭐예요? 노아의 홍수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가만 생각하면 노아의 홍수는 축복입니다. 왠 줄 아세요? 노아의 홍수가 없었다면 아담과 하와 이후에 죄졌던 이 천연계가 망가질 대로 망가져서 그대로 죄가 축적만 되고 더 이상 회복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하나님은 오히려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죄된 세상에 recreation, 재창조에 재순환되는 역사를 사실은 허락해 주신 거예요. 죄된 세상을 죄가 그대로 남아있으면 안 되는 것입니다. 죄를 처리를 하셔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어떤 의미에서는 노아의 홍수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날 여러분과 제가 사는 이 세상의 천연계의 순환 법칙입니다. 지구는 우주에서 그저 운석이나 들어오지 다른 것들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또 여기서 밖으로 나가지 않습니다. 단 햇볕이라는 에너지 외에는. 물론 우주선도 들어오긴 하지만 이 안에서 생산되고 또 재활되고 재생산되지 않으면 안 되는데, 노아의 홍수 이전에는 그런 circulation, 하나의 순환의 법칙들이 이미 죄로 망가져버린 거예요. 그래서 홍수 이후에 이러한 재생산과 순환에 대한 천연계 법칙을 하나님이 허락하시지 않으면 우리는 도무지 지금 이 순간 살 수가 없습니다. 전에 한번 여러분들 눈이 많이 와서 우리 맨하탄의 뉴욕에 쓰레기차가 다니지 못할 때 어떻습니까? 하루 저녁만 쓰레기를 치우지 않으면 여러분들 길에 쓰레기가 아주 가득가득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런 죄덩어리들을 내뿜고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이게 재처리, 재생산되지 않으면 안 되는데요. 여러분, 이 물은 어떻습니까? 이 나무들이 살 수 있는 이 물의 이 순환 법칙은 어때요? 세 가지 단계를 갖고 있죠. 하늘에서 비가 떨어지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비가 수증기가 되어서 하늘로 올라가지요? 이게 첫 번째 단계예요. 두 번째 단계는 뭐예요? 그 수증기가 올라가서 엉키면은 그게 무엇이 됩니까? 구름이 되지요. 그러면 그게 엉켜서 무거워지면은 이제 떨어지는 게 뭡니까? 이런 순환의 사이클을 이루지 않으면 여러분들 이 천연계는요, 존재할 수가 없게 돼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노아의 홍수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이러한 순환의 법칙은 은혜의 법칙이라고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죄된 세상에서는.
그래서 이 천연계도 이러한 순환 법칙들이 있는 것입니다. 봄이 되고 여름이 되고 가을이 되고 이파리가 떨어지고 또 새로운 봄에 새 새싹이 나고, 이러한 법칙이 있어야만 죄된 세상에서는 재생산, 재활성화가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런 것처럼, 그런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 심히 좋았던 우리 인생들은 어떻게 재생산, 재활성화, recreation, 더 간단히 말하면 레크레이션이 될 수 있을까? 누구를 통해서요? 오늘 아침에 파송 공부에도 나왔지만은 누구를 통해서만 레크레이션 될 수 있다고 이야기하고 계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통해서만. 그래서 요한복음 19장 30절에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이 죄로 말미암아 순환되지 않는 인생들에게 순환의 길, recreation의 유일한 길을 말씀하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9장 30절, 예수께서 신포도주를 받으신 후 가라사대 다 이루었다. 여러분들, 이것이야말로 다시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했던 첫 창조의 역사를 회복시키는 완결입니다. 다 뭐하였다? 다 같이 다 뭐하였다? 이것이 오늘 여러분과 저를 영적으로 재생산시키는 단 하나의 순환의 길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오늘 이 자리에서 예수님을 통하여 이 천연계도 재생산되는 것을 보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적으로 재생산되길 바랍니다. 인간관계도 재생산되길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도 재생산되길 바랍니다. 이것이 오늘 여러분과 제가 경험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에베소 2장 10절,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음받은 자라. 오늘 여러분들 천연계 가운데서 재생산에 햇볕도 재생산되고요, 공기도 재생산되고요, 물도 재생산되고요, 이 나무들도 재생산의 순환 법칙에 있는 것처럼 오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과 재생산되고 우리 성도들 간의 관계가 재생산되고 가족들 간의 관계가 재생산되는 역사를 경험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누구 안에서? 예수 안에서.
에베소 2장 14절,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네.
오늘 이제 여기가 참 좋은 게 벽이 없어요. 벽이 없지 않습니까? 그렇죠? 여러분 옆에 사람과 벽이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없는 경험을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오늘 오후 내내 우리 청년들과 어른들 벽이 있어요, 없어요? 솔직해지세요. 있어요, 없어요? 그렇게 얘기하니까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어요.
없어요? 없는 경험을 오후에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아, 네.
청년들과 함께. 우리 청년들은 어른들과 벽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 말 믿어도 되지요? 오케이. 없어요. 있어도 없이 하는 경험을 오늘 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네.
이것이 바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에베소 2장 22절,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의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예수 안에서 함께 지어져 가느니라. 우리는 이미 지어진 인생들이 아니라 예수 안에서 어떻게 되는 거라고요? 지어져 가느니라. 오늘 지어져 가는 재생산, recreation, 레크리에이션의 경험을 갖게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청년들한테 오늘 기대를 많이 합니다. 우리 레크리에이션을 우리 청년들이 오늘 준비한다고 그랬어요. 기대가 많습니다. 기대해도 좋지요? 기대해도 좋지요?
네.
우리 어른들은 기대하십니까?
네.
아, 이 정도는 돼요. 네. 그러나 너무 부담은 갖지 마세요. 네. 자, 이런 예수 안에서 지어져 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이 나무들이 존재하는 목적입니다. 나무들은 다 조화를 이루어 있습니다. 보세요. 아닌 것 같지만 매우 조화롭습니다. 존재의 의미가 있고 함께하는 조화의 의미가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들도 여러분을 보시고 하나님은 심히 좋았더라. 그리고 십자가를 통하여 다 이루었다. 여러분만을 위해서도 하나님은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것입니다. 여러분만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기쁨을 얻으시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소중함을 서로 존재의 목적 속에서 이렇게 함께하며, 뭐예요? 아, 이 사람들 꼭 붙잡고 있네. 누가 부부 아니랄까봐. 아, 뛰지 마. 그렇다고 또 뭘 또 손을 떼. 우리 박 집사님은 갈비대 안 세죠? 항상 함께 존재하는 의미를 경험하시게 되길 바랍니다.
네.
우리 사실 아까 우리 사집사님도 얘기했지만은 우리는 영원히 하늘에서 살 사람들입니다.
네.
그리고 분명한 건 여기서는 이렇게 살아도요, 이 시간들이 영원하지 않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렇게 아름다운 장소, 공간, 여기서 우리가 함께하지만 이 시간이 영원할 것 같아요? 오늘이라는 시간이 지나면 이 시간은 또 끝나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함께 할 때 존재와 존재의 목적과 조화의 의미를, 이것을 하나님은 화목이라고 얘기합니다. 주님 안에서 화목을 경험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길 바랍니다. 저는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좋죠? 빨리 끝나니까. 빌립보서 4장 19절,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한 대로 너희 모든 쓸 것을 채우시리라. 그리스도 안에서 여러분 모두에게 풍성하게 쓸 것을 채워주시겠다 약속하셨습니다. 이제 그 풍성함을 함께 나누시며 여러분들 우리 주님 오시는 날까지 함께 승리하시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뉴욕중앙교회 모든 성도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면서 말씀을 마칩니다.